옛날 옛적, 아니 사실 옛날이라는 개념도 없던 시절, 하나님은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지. 그리고 그 중에서도 에덴 동산이라는 완벽한 정원을 만들고 아담과 하와라는 첫 번째 사람을 두셨어.
와, 여기 진짜 최고야. 먹을 것도 많고, 날씨도 완벽하고.
맞아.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우리 아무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거지.
그렇지. 여기 있는 모든 과일을 마음껏 먹을 수 있었거든. 단 하나만 빼고 말이야.
이 정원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되지만 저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거라. 그걸 먹으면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다.
어렵지 않지? 하나만 안 먹으면 됐어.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돼.
어이, 하와, 왜 저 맛있어 보이는 열매는 안 먹어?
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셨거든. 먹으면 죽는다고 했어.
죽긴 안 죽어. 오히려 눈이 번쩍 뜨이고 하나님처럼 똑똑해질 거야.
자, 만약 내가 하와라면 어땠을 것 같아? 하나님이 먹지 마! 라고 했지만 저 뱀말도 좀 솔깃하지 않아?
우와, 뭔가 색다른 느낌인데?
괜찮은데? 어, 우리 옷이 없어. 어떻게 된 거지?
너무 창피해.
하나님이 오셨을 때 아담과 하와는 부끄러워서 숨어버렸어. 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셨지.
아담아, 하와야, 너희가 내가 하지 말라고 한 일을 했구나.
결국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어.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인간은 더 이상 완벽한 삶을 살 수 없게 되었지. 이 이야기의 핵심은 선택이야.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대신 자기들의 판단을 따랐어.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는 안타까웠지. 우리도 매일 선택을 해. 선한 것을 선택할지, 유혹에 넘어갈지. 중요한 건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든 다시 돌아오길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야. 이제는 선택할 때 한 번 더 생각해보기. 어때? 과연 이 선택이 정말 좋은 걸까?